난감하게도 전지현이 김수현과 다시는 함께 작업을 거절한 이유, 알고 보니 김수현의 이런 행동들은 이미 예고되어 있었네요. 2013년 별에서 온 그대 발표회에서 키 문제로 김수현은 전지현에게 플랫 슈즈를 신어달라고 요구했지만 선배인 전지현은 그의 무리한 요구를 무시하고 10cm 하이힐을 신고 등장했습니다. 결국 김수현은 추가로 20cm 높이의 무대 위에 서야 했습니다. 이후 한 유명 보석 브랜드가 두 사람에게 공동 광고를 제안하며 두 배의 출연료를 제시했지만 전지현은 스케줄 문제를 이유로 거절했습니다. 결국 해당 브랜드는 전지현 단독으로 계약했고 김수현은 경쟁 브랜드의 광고를 선택했습니다. 김모 사건이 완전히 공개되면서 김수현의 위선적인 면모가 드러나기 전까지 당시 전지현이 보였던 냉담함은 이미 모든 것을 예고한 듯 했습니다. 여러분은 전지현이 그때 정말 김수현을 간파한 걸